원기 백구 년 오월 십오일 지금부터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청정한 마음 모으는 입정하겠습니다. 영주 칠독 올리겠습니다. 영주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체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체 하여 천지동심정 천지연계야 심정 만사여의야 심동 천지여와 동일체하여 천지동심정.
다 함께 두 손 합장하시고 천지보은 기도문 올리겠습니다. 천지보은 기도문. 천지하감지위 부모하감지위 동포응감지위 법률응감지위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하늘은 만물을 다 덮어주시고 땅은 만물을 다 실어주시며 일체 만물은 서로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믿으며 한없는 감사를 올리옵나이다. 지난 이 세기 동안 산업혁명으로 시작된 물질 개벽은 인류에게 더할 수 없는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탐욕으로 지구는 스스로 감당할 수 있는 자정 능력과 생태 용량을 초과하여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에 서 있습니다. 화석연료로 인한 기후 폭주와 미세먼지, 플라스틱 쓰레기, 핵발전소 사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등으로 지구 생명체는 절멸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당면한 지구 공동체의 위기는 햇볕 한 조각과 바람 한 줄기, 그리고 맑은 물 한 줌의 소중함을 망각한 우리의 무지와 탐욕, 어리석음에서 비롯되었음을 고백하고 깊이 참회합니다. 일찍이 소태산 여래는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하시며 마음 공부로 물질을 선용하는 지혜를 갖추라 하셨습니다. 이제 지구 살림을 위한 우리들의 책임을 다음과 같이 서원하오니 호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회의에서 결의한 지구온도 일 점 오 도씨 약속이 실현될 수 있도록 탄소 제로를 위한 기후행동을 실천합니다. 하나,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사은의 은혜와 지구 생명을 위해 묵상하며 미물 곤충까지도 부처님으로 모시고 불공하는 지구 살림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합니다. 하나, 나로 인한 소비는 적을수록 아름답다는 공부심으로 덜 개발하고 덜 만들고 덜 쓰는 삼덜 운동을 실천합니다. 하나, 나이만큼 나무를 심자 운동에 참여하여 소태산 지구숲 가꾸기에 합력합니다. 법신불 사은님, 생명 살림을 위한 우리의 작은 실천이 지구 생태 위기를 극복하는 길임을 믿으며 지속 가능한 지구 살림의 마중물이 되게 하시고 시방세계를 두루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시옵소서. 일심으로 기원하옵고 사배 올리옵나이다.
각자의 소위에 따라 묵상으로 신고 올립니다. 독경하시겠습니다. 일원상 소원무 이러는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유무 초월의 생사무명 천지부모동포법률의 본원이여 제불조사 범부중생의 성품으로 등이 성무상하여 유상으로 보면 상주불멸로 여여자여 나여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계공과 만물의 생로병사와 사생의 심신 변화를 시켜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생어에 혹은의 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계를 전개하여 난 우리 어리석은 중생은 이 법신 이런 상을 제받아서 심신을 원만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 원만하게 하는 공부를 하며 또는 바닥에 사용하는 공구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 아니하기로서 이런을 위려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이런을 재성까지 서원하. 자매의 아속소조 제약업 제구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지소색일체악음예차 자송종심기 심양멸시제용 제망식렬 양구공 시증명이진참해 아속소조제약 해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지소색 일체악음계참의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제용 제망식렬 양구공 시증명이진참해 아속소조제약 해유무시 탐진치 종신구이지소색 일체악음계참의 재무자성 종신기 심양멸시제용 제망식렬 양구공 시증명이 참해. 이어서 법어봉독 하시겠습니다. 법어는 정전 총서편 개교의 동기입니다.
현화 과학의 문명이 발달됨에 따라 물질을 사용하여, 사용하여야 할 사람의 정신은 점점 쇠약하고 사람이 사용, 사, 사람이 사용하여야 할 물질의 세력은 날로 융성하여 쇠약한 그 정신을 항복받아 물질의 지배를 받게 하므로 모든 사람이 도리, 도리어져 물질의 노예 생활을 면하지 못하게 되었으니 그 생활에 어찌 파란 고해가 없으리요.
그러므로 진리적, 진리적 종교의 신양, 신양, 신앙과, 신앙과 사실적 도덕의 훈련으로서 정신의 세력을 확장하고 물질의 세력을 항복받아 파란고해의 일체 생명, 생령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하려 그 함이 그 동기니라.
지구살림 원불교인의 약속 아홉 가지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어서는 살 수 없는 은혜를, 은혜를 잊고 살아온 삶을 참회합니다.
이. 지구온도 영, 일 점 오 도, 오 도씨를 주, 지키기 위해 탄소 발자국을 줄이겠습니다.
덜 개발하고 덜 만들고 덜 쓰는 삼 덜 운동을 실천합니다.
태양과 바람 등 자연의 지로에 정항에 동참합니다.
숲을 해치고 지구온난화의 주원인 육식을 줄이겠습니다.
대중교통 이용으로 미세먼지를 줄이겠습니다.
비닐, 플라스틱, 일회용품을 줄이겠습니다.
나이만큼 나무를 심자에 참여해 탄소 생산에 힘쓰겠습니다.
불을 끄고 마음을 켜는 지구살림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합니다.
함께 원하옵니다. 성가 부르겠습니다.
오월에는 첫 번째로는 이십이일에 세계 생물종 다양성 보존의 날이 있습니다. 지구에 사는 다양한 생물들을 이해하고 보호하는 날. 지구에 사는 모든 동물, 식물, 이 모든 생물들을 보호하고 사랑해주고 아끼는 날을 지정하였고요. 우리나라에서는 오월 삼십일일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만들어진 바다의 날이 있습니다. 통일신라 장보고 장군의 완도 청해진을 설치한 오월을 기념하여 바다의 날을 만들어서 바다를 보호하고 바다를 살리자는 소중한 날이 있습니다. 오월 달에는 이렇게 생물, 어, 종 다양성 보존을 또 하고, 그리고 바다도 살리고 우리에게 환경을 살릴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을 잘 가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월은 또한 가정의 달인 만큼 여러분들 가족들과 함께 이런 지구를 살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모두가, 어, 이 환경을 살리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기를 함께 마음을 모아봅니다. 이상으로 원기 백구 년 오월 십오일 천지보은 십오 분 기도를 모두 마치고 해야겠습니다.